해남에서 여의도까지 20여일간 윤석열 탄핵을 외치며 국도를 도보로 종주하신 분입니다. 대동세상의 염원을 들려주실 김재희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년 11월까지 학원에서 아이들과 함께 수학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대학 입시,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평범한 목포 시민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저는 더 이상 평범한 일상에 머무를 수가 없었습니다. 2022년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대한민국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채해병의 억울한 죽음, 양평고속도로 의혹, 명품백 사건, 김건희의 주가 조작 의혹까지 하나하나가 국민들의 마음을 찢어놓는 일이었습니다. 나라가 엉망이 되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무언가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무엇이라도 해야 되겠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2024년 11월 23일 저는 해남 땅끝마을에서 배낭 하나를 메고 길을 나섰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이재명과 함께 민중이 신명나는 대동세상을 만들자, 이 세 가지를 외치며 여의도 국회의사당까지 644km를 걸었습니다. 20일 동안 저는 그 길 위에 이 세 가지 외침을 새겼습니다. 눈보라가 살을 에어올 때마다, 발에 물집이 부르틀 때마다 우리 모두의 아픔을 생각했습니다. 도중에 12월 23일 비상계엄이 발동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군인들의 군홧발에 짓밟히는 줄 알았습니다. 80년 광주민주화운동에서의 선량한 시민의 죽음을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이, 국회의원들이 목숨을 걸고 막아냈습니다. 군인들도 더 이상 1980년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내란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 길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절망이 아닌 희망을, 분노가 아닌 변화를 향한 발걸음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서 다시 다짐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바꿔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 그 변화는 현실이 됩니다. 그것은 6월 3일 투표에서 압도적으로 이재명 후보를 당선시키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란의 완벽한 종식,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위대한 목포 시민이 꼭 그렇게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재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